올라오는데 그리고 도착했을 때
응, 응.
좀
구름 위에 구름.
많이.
쿠마몬. 확실히 여기 오니까 쿠마몬이 많네.
쿠마몬과 레몬의 치즈케이크 타르트.
아, 치즈케이크야?
밀봉을 아주 잘 해놨어요.
오, 오, 우와, 얘네 표정이 다 달라. 되게 귀여워.
타르트 진짜 타르트.
어, 그러게.
You know, the step, now we are going down to this Kumamoto.
오, Good.
뭐야 이거?
우와, 뭐야?
And
우와, 대박.
是不是很漂亮？You can see on your right hand side,
우와, 오, 진짜 맛있다.
맛있어.
the waterfall.
근데 사진에 절대 안 담겨. 우와,
In between Kumamoto and Miyazaki.
진짜 멋있다.
And it's very nice side because there's a yes.
와, 여기 진짜 많이 폈다.
저 풍경은 도대체 뭐지?
뻥뻥.
되게 분위기 있네.
응.
맞네.
멋있어. 와우. 아,
어떻게 생겼냐?
물이 저런 걸 다 깎아내린 건가?
이거
너무 신기해. 점심 먹으러 왔다. 이거는 뭐냐? 반찬.
고기를 주긴 하네.
그러게.
맛있겠다 이거.
고기. 반찬들. 장국. 소스.
불판에 고기 구워 먹자. 지글지글.
대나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뜨거워, 상아.
뜨겁다고?
와, 좀 세.
써?
멋있다고 생각하는 데가 계속 나오네.
그니까.
이거는 완전 말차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바닐라에 말차가루 뿌렸다잉.
응.
이야, 해 떴다. 신난다.
야.
이야. 해 뜬 다카치호. 아,
보지 마.
안 울어. 근데 너무 감격스러워, 해 떠서. 해 뜨고 보는 다카치호는 더 더 예쁘다.
와우.
오, 쌍으로 한다. <laughs> 쟤네 뭐 하는 거야? 왜 코박죽 근데 왜 하는 거야? 아, 귀엽다. 일본에도 돌탑이. 양국 공통의 돌탑.
여기 끝인가 봐.
아, 어디야 도대체? 어느 곳이냐면요. 이렇게 동굴 속에.
와, 돌탑에 미친 나라.
그거 우리가 할 말은 아니야.
아, 여기서 내가 한번 찍어줄게. 오케이. 아, 아리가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애플망고 아이스크림.
평화로워.
응.
근데 와, 저기 뒤에도 산이 이쁘다.
그러게. 되게 예쁘네. 어, 뭐야, 이 아저씨들?
숨겨를 위하는데? 우리가 기대했던 하늘. 잘 따라했는데.
짠. 오늘 마지막 날 아침 어디 가십니까?
마지막. 오늘은 다자이후.
다자이후 갑시다.
꾸거리
다자이후 도착.
50분이고.
오.
와, 해 뜨는 거 봐. 미쳤다.
이야. 어디가 근데 그 매화빵 파는 데지?
한 번 나오잖아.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네.
어, 맞네. 먹자, 먹자.
매화빵 이거?
어.
이 사람은 택배로 받나 봐.
어.
약간 따끈따끈한 거 봐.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되게 따뜻해. 존맛탱, 존맛탱, 존맛탱.
와, 저 황소.
어.
이게 나무가 이렇게
그게 되게 예쁘다, 나무. 그냥 다자이후 엄청 예쁜데? 예쁘다.
이게 다 벚꽃나무인가 봐.
응.
야, 벚꽃 필 때 와도 진짜 지리겠다.
응, 진짜.
아, 날씨 개 좋아.
와, 올해 첫 벚꽃.
이야, 진짜 예쁘네. 아, 보고 싶어.
이게 우리가 계속 봤던 그 진한 핫핑크 벚꽃이잖아.
아직 꽃이 뭉쳐있어. 이제 피면은 훨씬 예쁘겠지?
그렇겠죠?
약간 똥냄새랑 섞였어. 똥꽃 냄새.
똥꼬 냄새?
몰라?
<laughs> 아, 예쁘다. 들어가 봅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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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원래 학업은 끝이 없는 거야. 배움의 끝은 없어. 미래의 다리에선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조심해.
아니면 바보가 있나?
넘어지는 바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현재의 다리지.
어.
현재의 다리는 쉬지 말고 걸으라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막 사진 찍거나 이러면 안 돼.
아.
여기 멈춰서.
근데 이거를 잘 지키면 뭐가 좋은 거야?
여기가 그냥 뭐,
클리어하면 뭐가 있어? 운이 좋아져? 아니, 너무 신기하다.
그러게. 이제 여기선 뒤를 돌아보면 안 돼. 과거의 다리. 뒤돌아보지 마.
과거에 집착하지 않아.
그래.
박소영이 50분 더 늦게 가긴 했지만 집착하지 않아.
지금 집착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집착하지 않아.
집착 안 하는 거야?
어.
자, 뒤 안 돌아보고 잘 내려오면은 성공입니다. 성공! 타코야끼, 타코야끼 먹고 싶어요. 저기 있다.
뭐냐,
이거 타코야끼집 아니야? 아직 안 연 것 같아.
아직 안 간 것 같은데?
두 번째 매화빵.
비트.
아. 요게 다 못을 하나도 안 쓰고 나무로만 이어 만든 거예요. 못 쓰면 안 되나?
그러니까 못이 차라리 편하지 않나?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수박이 유명한 거지 뭐. 영수증마저 귀엽다. 바꿔 에디션. 짜란.
그치다. 써니오.
얘가 유명한 캐릭터야?
써니오고 메리오. 왜 배야, 배.
아,
그냥 귀엽지.
응, 귀엽긴 하다. 오빠 왜 여기 들어가 있어?
제가 나가.
귀여운 짱구. 우리 여기 같이 타. 우렁우렁.
아이. 아, 진짜 귀엽다.
그니까. 이거 얼마지? 오빠 여기 젓가락까지 아예 다 이렇게 세트로 들었네. 귀여워. 8초 거리에 바보.
붕어빵 많이 먹나?
그러게. 오늘 점심 소바랑 텐푸라.
여기가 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자.
오빠 우리 얼마치 샀지? 한 16,000엔?
16,000원.
많이 샀네.
아, 뭐 먹을지 골라.
일단 플레인 하나랑.
아, 개맛있어. 저기 안에 써있지 않을까?
아, 저 영어로 써있나 보다.
아, 이건 초콜릿 스트로베리네.
아, 아,
이거 그냥 스트로베리. 이거 하자, 뭐. 히토치 그다자.
はい。
네.
チェックをお願いします。
아,
ストロベリーとプレーンでお願い
아.
네.
します。
플레인 먼저?
그래.
Plain go. 아, 냄새부터가 죽인다.
이거 많이 흘리니까 바닥에 대고 먹어.
어, 여기,
형이 먼저 먹어.
마차,
마차.
초코. 잘 빠져?
음,
진짜 고급지다.
음,
짠.
맞아. 바이바이.
바이바이.